어떤 이는 말합니다. 나는 자주 말을 하고 나서 후회합니다. 그래서 그는 침묵을 배우고 싶어 합니다. 말하지 않는 법을 배우고 싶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말하지 않으려는 그 마음조차 또 다른 억압이 되곤 하지요. 입은 다물었지만 속은 더 요란해집니다. 진정한 침묵은 입을 닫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여는 일입니다. 말을 참는 것이 진정한 지혜는 아닙니다. 침묵은 억제가 아니라 통찰이어야 합니다. 도인은 이렇게 말합니다. 말을 하기 전에 세 가지를 물어보십시오. 첫째, 이 말은 어떤 감정에서 나왔는가? 둘째, 이 말은 지금 꼭 필요한가? 셋째, 이 말은 상대에게 어떤 파장을 줄 것인가? 이 세 가지를 마음에 비춰보면 대부분의 말은 굳이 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알게 됩니다. 그때 침묵은 억지가 아니라 자연이 됩니다. 말이 줄어드는 것은 깨달음이 자라는 증거입니다. 말없는 지혜, 그 길을 함께 걷습니다.